이튿날
열쇠가 열어주고.
고향과 가족이 그리운 캐시가 찾은 곳은 대학가에 자리한 한 식당.
Hola, princesa, mi amor, ¿cómo estás? Mi cosito, mi amor. Hola, princesa. Hola. 얘 원래 그래요. 맨 처음에 그냥 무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친해지는 거예요. 사장님 인사해. 사장님, 여기 가게 사장님이에요. <laughs> 얘 말대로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Hola, Carlos. Buenas, ¿cómo estás? ¿Cómo vas? Con la mano sucia otra vez. <laughs> 난,
저, 저보다 한국말 잘해요.
aquí.
왜요? 저도 파라과이 교포라서 한국어가 조금.
그러니까 난, 내가 나한테 배워. 내가 알려줄게. 괜찮아. 제가 사랑하는 사촌 언니 다니엘라라고 해요. 근데 진짜 우리 만나는 게 되게 웃기게 만나는 거예요. 제가 원래 콜롬비아에서 우리 가족인 게 몰랐어요. 제가 콜롬비아에 있었을 때 그냥 저기 와서 우리 가족인 게 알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같이 촬영하다가 그 성이 똑같은 성이라서 우리 간포, 우리들 다 간포라서 그래서 그냥 아 그래 우리 가족이겠지. 근데 장난, 장난스럽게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야, 너 혹시 네 할아버지 이름이 이거 아니냐 막 이랬더니 어 맞아. 어 그러면 우리 가족 맞네 막 이런 식으로 진짜 되게 가족스럽게 이렇게 제가 이제 가족 생겼어요 한국에. 얼마나 좋은데. 진짜 약간 계속 외롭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여기 와서 친가족까지 생겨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남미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이곳. 어린 시절 일찍이 고향을 떠나 객지 생활을 했던 캐시에겐 기적처럼 만난 가족이 있는 고향집 같은 곳인데요.
전수하자.
가게 일에 육아까지 겹쳐 허리 한번 펼 새 없는 사촌 언니를 위해 캐시는 짬이 날 때마다 찾아와 기꺼이 일을 돕곤 합니다. 그런데 캐시가 유독 자주 이곳을 찾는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죠.
오, my God. 어이, mi amor.
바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조카들 때문인데요.
잠깐만, 따라, 따라, 따라. 아말나.
유난히 아이들을 좋아하는 캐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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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뚜뚜뚜, 우리 베베.
이제는 기저귀를 갈아주는 일에도 능숙합니다.
잘하지, 내가.
음.
종종 뜻밖의 깜짝 선물도 등장하는데요.
콜롬비아 캔디, 슈퍼 코코. 여기 와서 항상 그런 거 많이 줘요. 그래서 저는 여기는 힘든 일이 하러 오지, 오더라도 항상 맛있는 음식 먹고 진짜 콜롬비아 캔디 같은 거 먹을 수 있으니까 힘들지 않아요. 재밌어요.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또 다른 재미.
이게 우리나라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게 다 외국 거예요. 그냥 한국에서 없는 그 음료수 같은 거예요.
캬, 얼마 만에 마셔보는 그리운 고향 맛인가요?
여기 한국에 이 맛이 없기 때문에 설명하기 좀 어려워요. 제일 가까운 거 다? 근데 진짜 도 아니에요. 진짜 시원하고 좋아요. Mala, mala, cara.
이어지는 또 다른 맛.
Tú me saliste mala. 아, 안 됐다.
남미 음식 식당답게 등장한 이 음식의 정체는
우와. 이거 페루 causa. 와, 진짜 맛있게 생겼어. 와, 케이크 같이 생겼잖아. 근데 케이크 아니에요.
과연 어떤 맛일까요?
오, está bueno. Está bueno. Está bueno. 진짜 bueno. 진짜 맛있어요.
으깬 감자에 고기와 해산물을 더한 풍미.
De eso te iba a decir. 일단 되게 고소하고, 진짜 되게 고소하고 조금 맵긴 해요. 살짝 매워요. 그리고 짜지도 않고 달콤한 것도 아니고 약간 완벽한 맛이 중간에 있어요.
캐시의 칭찬에 힘을 얻습니다.
Bienvenidos. ¿Qué tal?
예술인 비자로 한국에 머무는 까닭에 정식으로 식당 일을 할 순 없지만 그래도 이곳에 오면 마치 알바생처럼 몸과 마음을 다해 무보수로 일을 돕곤 하는데요. 심지어 음료 준비도 척척.
주스 만드는 거예요. 이게 passion fruit라고 해요. Passion fruit. 이게는 구아바. 한국에도 없는 과일이에요.
남미 특유의 뭔가 이색적인 맛일 듯한데요. 과연 손님들 반응은 어떨까요?
Maracuyá y guava de agua.
오, 다행히 손님들도 대만족.
그리고 las empanaditas aquí tienen.
정성이 가득한 고향 음식. 이 음식에 언니 부부의 땀과 눈물이 담겨 있겠죠.
장사 자체가 진짜 쉬운 일이 아니에요. 손, 손님도 잘 돌봐야 되고 여기는 요리도 깔끔하게 해야 되고 매, 계속 하루 종일 요리 서 있으면서 요리해야 되는 게 나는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이거 제가 못할 것 같아요. 그냥 가끔 정도는 괜찮은데 매일 제가 못할 것 같아요. Mami, sí, ya me tengo que ir, bebé, porque tengo un 약속. 약속 있어서.
Mira, por ayudar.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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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no, mami, no.
No, ay, no, marica, hágale. Gracias por ayudarme con los niños.
Gracias, bebé. Besito. 자, mi amor. 고마워. 어쩌죠, 고마워. 어쩌죠, 고마워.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게 연, 연돈전도처럼 이렇게 주는 거예요. 약간 돌봐가지고 도와주고.
네, 맞아요.
아, 나 이제 갈게.
낯선 한국에서 캐시에겐 더없이 소중한 가족입니다.